더 깨끗하고 더 맑은 한 모금의 물. 정수 필터 기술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국내 가정용 정수기 시장은 빠른 속도로 직수 형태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에 필터 또한 점차 작은 크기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변화되는 생활환경 속에서 퓨어스피어는 옥수수 속대에서 유래 바이오 알코올을 원료로 제조한 기능성 탄소 소재의 정수 필터를 개발하였습니다. 필터 소재는 전문 의약품의 원료로도 쓰일 만큼의 고순도 소재로 제작되어 먹는 물 처리에 가장 적합하며 특허받은 소재 공법으로 제조된 구형 활성탄소는 흡착 효율을 최대화시켜 필터의 부피 감소를 가능하도록 하며 필터 내부의 channeling 현상을 개선합니다. 기존의 정수 필터는 활성탄소와 바인더를 혼합해 열 압축 방식으로 제조하여 활성탄소 배출수와 같은 탈리 현상으로 미세 플라스틱 발생이 우려되지만 퓨어스피어의 정수 필터는 특허 기술로 제작되어 성형 공정이 필요하지 않고 높은 압축 강도로 제조되어 미세 플라스틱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보다 안전하면서도 보다 작아진 필터로 인류의 생활을 개선합니다. 더 깨끗하고 더 맑은 물. 퓨어스피어의 기술로 통합니다.